여기는 당진 청광 플러스원 주상복합 아파트, 주상복합입니다. 상가하고 아파트가 동시에 있습니다. 여기 아일랜드가 있고요. 여기 차번인식기, 차단기, 주차요금 정산기가 같이 있습니다. 전광판도 물론 있죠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 입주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주차 차단기, 옛날에 쓰던 거를 양쪽으로 벌려갖고 차 출입이 쉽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저기 보시면 CCTV 카메라가 설치돼서 사고 났을 때 원인이 뭔지, 또 사고 낸 분이 어떤 분인지, 우리 기기가 잘못됐는지 점검하려고 CCTV가 달려있습니다.